네, 안녕하세요, 롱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캐스퍼의 세차를 하러 부천에 있는 테라워시 garage 본점에 나와 있습니다. 세차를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지금 여기 캐스퍼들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단체로 샤워를 하러 여기에 모여 있다고 해서 제가 또 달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미 제가 굉장히 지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다들 모여 있어요. 제가 세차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제 전문적으로 누구를 알려줄 만한 그런 짜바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섭외한 분이 있습니다. 전문 세린이, 전문 세린이 한 분을 또 섭외를 했거든요. 세차에 관해서는 그분한테 좀 여쭤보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보시죠. 요, 여기에 세차 모임의 주동자 <laughs> 캐스퍼 대장 유나님, 세차 거의 다 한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편해야죠.
이거 봐, 차도 민트고, 어 이거 혹시 핑크 캐스퍼 봄스퍼님을 겨냥한 민트 캐스퍼로 가는 건가요?
아, 그럼요.
<laughs> 다 민트로 맞췄네? 어, 다르다, 달라. 어. 아, 이것도 민트로 맞췄어? 와. 아이고 형님, 어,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지각해서 죄송해요.
카메라를 두고 왔어.
한 삼십 분 달리다가 빠꾸를 또 삼십 분 해가지고, 아, 한 시간 동안. 아, 여전히 이쁜 두카성님의 또 차량. 오늘 세차 몇 시간 하실 거예요?
네 시간 했어, 네 시간.
네 시간. <laughs> 아, 또 여기, 여기, 여기. 기가 막힌다, 또. 아, 오, 안녕하십니까. 어, 다음 캐자타임 나올 차량 아닌가요, 이거?
아, 영광입니다.
네. 아, 네.
영광입니다.
다음 캐자 차량 이거 찐콩 해놨거든요, 제가.
아, 불러만 주시면.
네, 이거 그래서 더 이상 찍으면 안 돼요. 아, 그리고 또 제가 초빙한 전문 세린이, 어? 예전에 봤던 분인데 배신자 아닌가요?
뭘? 아,
캐스퍼 배신자 아닌가요? 왜 혼자 캐스퍼가 아니죠?
벌컵했습니다.
캐스퍼 bulk up. 아, 커졌네. 많이 커졌네. 또 이분이 또 요즘에 세차에 빠지셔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브이쓰리 사고 세차한다고 했을 때 한 달 가겠다, 한 달 가겠다 했는데 거의 뭐 전문가가 다 됐어요, 진짜.
아니 근데 이걸 알고 가야 되는 게 뭐냐면 세차를 다시 시작한 게 세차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폴리싱 하고 싶어서.
예. 아, 폴리싱을 하고 싶어서.
네.
아,
폴리싱 하려면 세차가 기본이어야 되니까.
이거 봐, 차를 얼마나 닦아댔으면은 물을 뿌리는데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 맺혀. 와, 제가 세차 잘 몰라가지고 오늘 많은 도움을 주셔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되게 늦게 오셨네요. 나 세차 끝날.
<laughs> 이건 또 여전해. 또 치치 붙여놨어 또. 요즘은 튜닝 안 하고 세차만 하나 했더니 요런 깨알 같은 건 또 안 놓치고.
전기차 사시죠, 전기차.
아, 전기차 좋아요?
전기차 짱 좋아요.
<laughs>
걸어다니는 보조 배터리.
그리고 요새 또 소식을 들어보니까 이야, 또 여기 또 유명한 팀인데 여길 또 들어갔다고.
네. 그러니까
요 팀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그러면은. 예.
저희 팀은 팀 세린이고요. 폴리싱 위주로 하는 팀이고 저 빼고는 다 윗급에 있는 분들인데 저를 다마고치처럼 키워주겠다 해가지고
<laughs> 아, 키움 당하러.
네, 키움당하러 왔고 뭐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여기는 내가 없어.
아, 이거 치... 아, 그러네. 아직 끼지 못했네.
아니, 아니라고. <laughs> 곧 나온다고.
아직 끼지 못했네. 요 팀 이름도 세린이에요, 보면. 세차를 그렇게 잘하시는데 세린이라고 팀 이름을. 아무튼 거기에 막내로, 막내로 또 합류를 했다고 합니다. 아, 네, 아무튼 세차 빨리 끝내고, 예, 오세요.
잘 부탁드려요. 아, 네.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여기 또, 아, 이분. 이분이 그 유명한 날씨 요정이라고. 진짜 이분이 세차만 하면은 비가 와요. 그리고 오늘도 살짝 불안했던 게 아침에 비가 왔어요, 안 왔어요?
왔어요.
원래 일주일 동안 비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또 비를 불러요?
저희 오늘 세차하려고 맘먹었더니.
아, 세차 마음을 먹으면 비가 온다.
예.
아, <laughs> 아, 그런 분들 있죠. 진짜 세차를 하고 나면 꼭 비 오는 분들. 예, 이분입니다. 이분. 이분. 여기 또, 어우, 되게 이쁘다. 오, 이렇게 핑크 포인트로. 검정색에 핑크 하니까 또 이렇게 괜찮네요. 이쁘네. 오, 여기도 핑크로 하셨어. 아, 벌레 시즌이죠. 이렇게. 저도 이제 빠르게 세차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도 어, 시간 등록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테라워시 본점 여기 들어오니까 이렇게 용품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냥 몸만 오셔도 여기서 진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종류가 진짜 이런 것들이 있나 싶을 정도로 종류가 너무 많거든요. 진짜 몸만 오면 되겠구나. 저기 또 우리 캐스퍼를 위해서 디씨를 또 해주신 사장님이신가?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똑같이 그냥 한 시간 삼십 분만 바뀌었습니다.
아, 이게 오십 퍼센트 해서 그거구나. 나 한 시간 반이 그 한 시간 반인 줄 알았어. 세 시간을 넣었는데 한 시간 삼십 분 넣어주셨다. 아, 기가 막힌다 진짜. 이거 또 유나파워인가요? 도망가지 마시고요. 저기요. 유나파워로 지금 반값 할인. 이거 봐, 뭐, 뭐야 이거 또?
이거요?
예.
습식 코팅돼요.
아, 장비들이 뭐 이런 게 막 기가 막힌 게 있네.
<laughs> 왁스 바르기 귀찮을 때 이제 발수 코팅도 같이 돼가지고 그냥 한 번에 끝낼 수 있게.
아, 아.
여름철에 좀 덥고 하니까 뿌리고 마지막에 고압수 한 번 더 쳐주면은 그게 코팅이 돼요.
그냥 뿌리면 끝나는 거야, 그냥? 그냥 끝. 와, 기가 막히네. 그럼 저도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린이긴 하지만 간단하게 이걸 또 좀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무조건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아 저렇게 하는 놈도 있구나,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어떻게 세차를 하냐면은 그냥 고압수로 한번 때려요. 그 다음에 이제 pre-wash, pre-wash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벌레들이 많기 때문에 어, 버그 클리너, 버그 클리너를 한번 뿌려줍니다. 뿌려주고 pre-wash가 끝나고 나면 또 고압수로 한번 더 쳐주죠. 그러고 나서 이제 폼을 싸줍니다. 스노우 폼 싸준 이후에 이제 불려주고, 불려준 다음에 고압수로 날려주고, 그때 이제 카샴푸를 여기 보시면은 카샴푸 요거 최근에 좀 이렇게 잘 쓰는 건데 어반 슬리크 거 요거 휠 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더클래스 뭐 유명하죠. 더클래스 거 뭐 이런 거 쓰고 있고, 깨끗하게 drying하고 물왁스를 합니다. 제가 여기 어반 슬리크 거 요거랑 여기 뭐 더클래스 호랑이 물왁스라고 하죠. 저는 요거 두 개 잘 씁니다. 그다음에 마무리로, 원래 이거는 귀찮으면 안 하긴 하는데 마무리로 이거 카티바 거 광 부스터라고 해가지고 이 왁스의 광을 한 번 더 이제 올려주더라고요. 진짜 반짝반짝거려요. 그래서 요거를 좀 애용해서 쓰는 편입니다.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세차를 하고, 소요 시간은 보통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에서 끝냅니다. 저는 이렇게 끝내는데, 저기에 이제 세차 미친 자들, 미친 자들 보이시죠? 저거 봐, 저거 봐. 뭐야 저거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미안합니다. 아, 아무튼 저렇게 어, 세차에 미친 자들은 세네 시간씩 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세네 시간도 짧다고 하시는 분도 많고요. 세차에 미친 자들 하니까 세차인들한테 욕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분들한테는 이게 또 칭찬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아무튼 세차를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우, 정말 잔소리 대마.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카샴푸 이 정도 때려보면 되지?
그만 넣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했어?
아, 했어.
뭐 했는데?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아, 이거는 garage라서 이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놓쳤을 때 자유롭게 쓸 수 있다.
그러면 빨리 다시 하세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걸렸어요.
아, 잠깐만.
<laughs>
아, 끝! 자, 전문 세린이가 봤을 때 이거 카샴푸까지. 자, 매의 눈, 매의 눈.
잘 주세요. 아, 아, 기다려봐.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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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이건 또 뭐죠? 아, 이런 걸 또 얼마짜리예요? 아, 조용, 조용, 조용. 아, 누군가가 가격을 알면 안 되는구나. 이걸 달면 좀 더 파워가 세?
응. 얘는 확실히 세.
아, 그래? 야, 지금 여기에도 치치 붙여놓은 거 봐봐.
붙여놓은 거 아니야? 써놓은 거야? 이거 왜 안, 아우, 손 미끄러워.
아, 써놓은 거야? 아. 어, 저기 꽂으실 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이렇게 미끄러워?
아니, 저기요. 저 세차인 맞습니까?
안 껴져요! 좀 껴봐.
아니, 이걸 지금 하루 종일 끼고 있어.
아, 손이 미끄러워서 그래.
저기, 저기, 와보세요, 와보세요. 빨리 와봐요. 빨리 와봐요. 급해, 급해. 요거 한번 껴봐요. 여기 이분 잘 못하시거든요? 네.
장난 안.
이분 잘 못하시니까 한번 해봐요.
이제 이 얘도 못한다. 아,
아, 진짜 너무 쉽게 하는데? 저 뭐, 저기요? 저기요?
편집해주세요. 형님들이 보면 정말 창피하니까.
아, 조절이 되는 거였어요? 야, 이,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제 거 보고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어. 야, 이렇게 세심하게 하는 거였어?
이거, 이거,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아, 가운데.
열었을 때 비눗물 없어져.
아, 거기까지. 야, 전문 기술 나오네. 아.
뭐야, 이게!
야, 다르네. 이거 전문 세린이네, 진짜. 지금 제가 이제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고요. 비누 거품을 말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닦아주셔야, 비누가 남아있으면은 안 좋아요. 그 왜 안 좋죠? 아, 네.
비누가 남아있으면 안 좋아.
아, 그죠. 안 좋죠. 예. 안 좋아요. 예, 그냥 안 좋아요. 거기다 왁스질 하면은 안 돼요. 다르다. 잘한다. 야, 하부, 어, 잠시만. 이거 하부 알지? 이거 물 나오는 거. 짧아서. 튀어, 튀어. 야, 이거 캐스퍼야. 캐스퍼의 분수 쇼.
그 앞에 안 해도 되네.
어, 무지개 핀다고. 아, 기가 막힙니다. 저기, 혹시 이 핑크는 봄스퍼님을 겨냥한. <laughs> 오.
아직 왁스 하나도 안 발랐어.
아, 왁스를 하나도 안 바른 거야, 이게?
이제 발라야.
아. 그럼 내 거 마무리 하러 가야겠다.
야, 이거 그냥 다 해가지고 야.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 맞다. 나 이거 붙였어, 이거. 테리! 이고 파워. 이고 파워. 네, 이렇게 저의 세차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계속 요 정도예요. 그냥 치치가 보면은 또 굉장히 혼을 낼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닦아놨는데, 아, 요거 잠깐 하는데도 제가 세 시간 넣었거든요. 거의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했어요. 떠들고 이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조금 넘게 이제 세차를 했는데, 이게 이제 세차에 대해서 배우시려면은 곰스퍼님, <laughs> 곰스퍼님 그 영상 보시면 되고, 아니면은 세알남님, 네, 그런 분들, 네, 그런 분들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저의 세차는 네, 끝내도록 하고, 다른 분들은 아직까지도 하고 계셔. 아, 기가 막히네 이거. 끝났어요?
네.
아, 끝났어요. 아, 이렇게, 아, 대충 습식 코팅 뿌렸다.
네, 오늘은 더워서.
아, 오늘 더워서 대충 했다. 아, 대충 한 게 요 정도. 아, 저 세차 끝났어요.
벌써?
네.
왁스한다면서.
왁스 발랐어요. 야, 근데 빵이, 빵이 좋다, 이거.
굉장히 빵빵한
아. <laughs> 하나씩 생겨나, 뭐가?
스티커가 많이 없어졌는데 제가 남아있는 것만 딱 남겨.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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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그거 남겨놔야지. 그 뜯는 순간 우리 연 끊는 거야.
아, 영등포 시켜야
<laughs> 야, 전문 세린 다르네. 전문 세린님 달라. 요, 야, 이야, 이야, 이야.
이렇게 모락스 같은 왁스 거품 타올로 이 안에를 같이 닦아주면 이 안에도 물기가 방울이 마치 발수가 돼.
아, 안쪽도 코팅을 해줘야 날리기가 쉽다.
응, 응. 응, 응. 그거 근데 타이어도 마찬가지야. 왜?
<laughs> 안쪽을 누가 그렇게 닦아요?
제 주변 다 이렇게 닦았어.
알겠습니다. <laughs> 안쪽은 대충 그냥 뭐 걸레로 그냥 삭삭 하는 거 아닙니까? 아직 한참 남았잖아.
어, 타이어도 코팅해야지.
그러니까 한 시간이 남았어 아직도. 아, 진짜 네 시간 꽉꽉 채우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홍보하는 거예요, 이렇게? 협, 협찬? 협찬!
아니에요, 협찬 아니에요.
아, 협찬 아니야?
네, 제가 이거 좋아하는데 그것 때문에
아, 좋아하는데 거기 킨텍스 가서 사와서 아, 이렇게 또 사진 남기는 거구나.
네, 사온 거예요. 새로운 제품 한번 네.
난 또 협찬 받은 줄 알고.
아니.
협찬 아니고 좋아하는 제품이래요. 어, 이렇게 또 좋아하는 제품도 또 따로 있고. 제가 너무 초라해집니다. 나 어디 가서 세차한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다. 저는 오늘부터 자동 세차를 맡기고요. 노터치만 돌리는 그런 사람으로 올게요. 오, 또 황송하게도 또. 이야.
타이어 드레싱을 왜 바른다? 아니, 타이어에 이거 드레싱제를 왜 바르냐고.
아, 이걸 왜 바르냐고?
어.
아, 지금 퀴즈 낸 거야?
응.
어, 타이어에 코팅을 하는 이유는 반짝반짝거려 보이려고, 세차처럼.
드라잉 할 응. 맞아. 타이어에 코팅을 바르는 이유는 맨 마지막에 사진 존나 이쁘게 나오는. 날변, 날변 생기지 말라고 코팅해주긴 하는데 세차를 열심히 해도 타이어를 안 바르면 뭐다? 세차가 못했다.
어, 전문 세린이 세차 끝나셨습니까? 대충 한다더니. 대충 한다. 아, 대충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나는 안 줘?
아유, 우리 잘 좀 닦으세요.
어, 왜 나 주는 거예요?
네.
오, 마프라. 잘 쓰겠습니다. 지금 한 분은 중간에 가셨고 여섯 대가 남아있는데 네 대 완료에 두 대, 두 대, 아직도 완료 안 된 두 대. 언제 끝나요?
이제 본네트 하나 했는데?
아, 이제 본네트 하나 있어요?
어.
끝나셨어요?
네.
아, 드디어 끝났구나. 대충, 아까 보면 대충 하신다고 하신 것 같은데. 마지막 한 분 남았죠?
아, 저 마지막인가요?
아, 네네네네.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지금 다들 이제 또 사진 타임인가 봐요. 열심히 사진 찍고 계시고. 형, 형님 얘기하실 시간 없어요. 빨리, 빨리 세세요. 빨리 세차하세요. <laughs> 그 강한 압박에 의해서 그만두시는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네, 이렇게 모든 차량이 세차를 끝냈고 오늘은 여기서 세차 벙은 마무리 짓고 다음번에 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롱바 롱바 롱바. 자, 하나, 둘, 셋, 롱바. <laughs>